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미미박스 웰컴 키트 한 달 사용 리뷰입니다. 사실 영상을 일 차로 찍었는데 폐기를 해야만 하는 영상이 됐어요. 그래서 받은 제품들 사용하면서 get ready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웰컴 키트로 브러쉬 네 종이 들어있는 틴 케이스랑 붓펜 아이라이너, 그리고 슬림 아이브로우 두 종, 그리고 멀티큐브 두 색상 이렇게 왔는데요. 대부분 모두 잘 사용하고 활용도가 있는 색상들만 보내주셨어요. 색깔이 이렇게 변할 만큼 고루고루 사용을 했고 이 스윗핑크라는 색상의 섀도우랑 슬림 아이브로우를 정말 잘 사용했습니다. 그럼 바로 메이크업 가보실까요? 일단 먼저 루나솔 제품으로 피부 광줄 부분 살짝씩 터치해줍니다. 그리고 선크림, 우선 쌍꺼풀 라인을 슬림 아이브로우로 내추럴 브라운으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로지 듀 이 제품으로 애교살 범위를 널찍하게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큐브 섀도우로 삼 번 색상 위에 쌍꺼풀 라인 채워줍니다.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얇은 브러쉬로 삼 번 색상을 조금 터치해서 일 번 색상이랑 섞어준 다음에 위에 덜어주고 밑에 살짝 그림자 음영을 넣어줍니다. 아리따운 펜슬 샴페인 색상으로 애교살 범위를 잡아줍니다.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뿌빠의 파우더리 누드라는 색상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쳐줍니다. 그러면 애교살이 생겼죠? 그리고 이 멀티큐브 색상으로 얇은 브러쉬 끝에 묻혀서 밑에 언더를 그려줍니다. 속눈썹 라인을 조금 음영을 준다는 생각으로 음, 이렇게. 그리고 쌍꺼풀 라인 약간 연장해서 채워주세요. 아래 라인도 터치를 해주고, 그리고 롬앤의 더 유니버스 리퀴드 글리터 이 제품으로 이런 작은 브러쉬 있죠? 다이소 브러쉬인데 완전 플랫해요. 이걸로 끝에를 이렇게 묻혀줍니다. 속눈썹 아래쪽에만 쫑쫑하고 잡아줍니다. 한 세 번 정도 터치해주시면 돼요. 반짝반짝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완성됐고, 그리고 키코 글리터로 한 번 더 쓸어줄게요. 이 애교살 뒤쪽에다 하면은 더 예쁘더라고요. 반짝반짝하고. 초록색이랑 파란색 펄 같은 게 많아요. 그리고 이 쌍꺼풀 그려놓은 라인을 이 제품으로 채우는데 이번에는 이 제품으로 채워볼게요. 요거랑 요거 덜어주시고 이렇게 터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언더 속눈썹은 지베르니 마스카라 이 제품으로 아래 속눈썹을 마무리해줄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혼 이펙트 샤핑 브로우 디파이너 딥 브라운 색상으로 눈썹을 한 올 한 올 채워줍니다. 벌써 여기가 채워진 게 보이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쭉 틀리면 약간 이렇게 지워주시고 아래를 먼저 디자인을 잡고 위를 짱짱짱 네, 이렇게 해서 한 올 한 올 그려주기 좋아요. 그리고 한번 풀어주시면 되게 자연스럽게 풀어지더라고요. 되게 자연스럽죠? 조금 더 두껍게.
눈썹 앞머리도 잘 풀어줍니다. 네. 이제 입꼬리를 만들 차례예요. 아까 립밤 처리를 해놔가지고 약간 각질이 많이 사라진 입술을 준비해주시고 멀티큐브 준비해줍니다. 이 제일 작은 브러쉬로 이런 식으로 입꼬리를 끝에를 어, 좀 두껍게 만든다고 해야 되나? 약간 볼륨감을 줄게요. 그리고 아랫입술도 약간 볼륨감을 주겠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됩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죠? 균형이 잘 잡히고 감쪽 같죠? 피부 화장 들어가기 전에 코 같은 경우에 끝에를 남아있는 제품으로 살짝 그어줍니다. 이 끝에만 그어주세요. 이렇게 코가 음영이 생길 수 있도록. 그리고 이제 피부 화장 들어갑니다. 어퓨 모이스트 크리미 컨실러. 이거 삼 호랑 일 호 다 써가지고 매장에 사러 갔는데 이제 단종이래요. 이제 안 나온대요. 더 좋은 제품이 나오겠죠? 일단 삼 호 포슬린 색상으로 범위를 잡아줍니다. 여기 약간 붉은기만 잡아주는 곳 살짝, 그리고 가운데 살짝 해주고 여기도 살짝 해줍니다. 그리고 일 호 더 밝은 색깔 범위는 이쪽, 이쪽이랑 이쪽 코끝에서 살짝 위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핑거 브러쉬로 펴줍니다. 코를 할 때 팁이 있어요. 일자 라인을 남긴다는 생각으로 여기 제외하고 다 컨실러 처리를 해줍니다. 쉐딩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요. 여기 살짝 색깔 눌러주시고 인중 펴주시고 코도 톡톡톡톡, 코는 계속 톡톡톡톡톡 해주세요. 코도 됐고요. 자, 이제 애교살 밑에를 할 때 이렇게 경계지게 톡톡톡톡 펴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애교살에 음영이 생겨요. 피부톤이 균일하게 커버가 되면서 자연스러운 음영이 생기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이렇게 이마는 이 옆쪽만 살짝 채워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밝은 걸로 피부를 밝혀줄 겁니다. 이쪽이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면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이 부분 이렇게 해서 피부 보정을 끝내줍니다.
괜찮죠? 관자놀이 살짝 남은 걸로 터치해주시고 한번 쭉 가줍니다. 네, 어때요? 괜찮게 커버가 됐나요? 코끝 음영 준 거 세밀하게 블러로 파우더 처리해주면서 살짝 만져줄 건데요. 코끝에 제일 빛이 맺혀야 되는 부분 아래로는 빛이 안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펴주면서 파우더 처리해줍니다. 이렇게요. 팔자 라인부터 살짝 파우더를 주시고 이 음영이 세모나지 않고 동그랗게 남을 수 있도록 처리를 해줍니다. 좀 이렇게 팔랑팔랑한 브러쉬로 탕탕탕탕 전체적으로 해줍니다. 이 턱 끝 부분은 또 남겨둘게요. 이 부분은 파우더 처리해줍니다. 나머지 살짝 가지고 위에도 살짝 쓸어줍니다. 그리고 이 멀티큐브에 있는 이 색상을 써볼 건데요. 쓰기 전에 저는 브이디엘 컬러랑 함께 섞어줄게요. 이 브러쉬로 범위 잡아서 색깔이 맞췄으면 좋겠는 부분을 터치해주시고 큰 걸로 풀어주세요. 아래까지 갑니다. 이렇게 하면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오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피부 화장은 끝이 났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해야 될 건 입술 마무리해야죠. 쓰리씨의 벨벳 립 틴트라는 제품이고요. 이거를 아주 조금 해줍니다. 그리고 아무 브러쉬 뒷부분 있잖아요. 이걸로 펴주세요. 네. 토니모리 퍼펙트 립스 쇼킹 립 핑크 쇼킹 사용해서 톡톡 해주시고 이걸 어플리케이터 삼아서 이렇게 색깔 잡아줍니다. 그리고 헤어라인 한번 쓸어줄게요. 아리따운 매트 포뮬라 제품으로 헤어라인 슉슉슉 채워주시고요.
여기 위로 쫑쫑쫑 가줍니다. 양쪽을 풀어주시고 위쪽도 살짝 가줍니다. 아래쪽으로 가는 듯한 털을 표현해주셔도 자연스러워요. 완성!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웰컴 키트로 왔던 제품들을 한 달 정도를 써보니까 전체적으로 저한테 정말 맞는 제품들이어서 미미박스의 제품력을 느껴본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재밌는 컨셉으로 화장도 해볼까 해서 가발도 하나하나 사모으고 있거든요. 메이크업 꿀팁도 많이 담아볼 테니 Get Ready With Me 앞으로도 많은 사랑해주세요. 그럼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